자, 삼십오 번입니다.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다항식 에프엑스가 다음 등식을 만족시킬 때, 자, 에프엑스와 <clears throat> x 플러스 x, 에프엑스를 x 플러스 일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하시오. 자, 일단 차수를 확인해 해봐야 됩니다. 저거 보시면, 자, 얘는 일 차. 자, 저희가 지금 에프엑스식을 몇 차인지 모르기 때문에 에프엑스를 x의 n제곱으로 시작을 하는 다항식을 볼게요. 그러면 요 식은 x에 이엑스를 집어넣은 거니까 x 플러스 칠, 자, 이엑스의 n제곱 이렇게 쭉 갑니다. 최고차항만 확인하겠습니다. 자, 얘는 팔 엑스. 자, 얘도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. x 플러스 일의 n제곱 쭉쭉쭉 이렇게. 자, 그러면 요거 이 곱하기 x의 이의 n제곱 x의 n제곱 이렇게 최고차항만 확인하겠습니다. 요거랑 요거랑 곱했을 때 x 곱하기 이의 n제곱 x의 n제곱 이런 식이 돼요. 자, 얘도 최고차항 계수만 확인할게. x의 n제곱 요거랑 요거랑 팔 엑스의 어, n제곱 곱하기 x죠. 그러니까 이게 지금 같아져야 됩니다. 최고차항 계수가. 그러면 이의 n제곱이 팔이 돼야 되니까 n은 삼이 되죠. 자, 그러면 이게 삼 차 다항식이라는 거 확인했어요. 에프엑스가 삼 차입니다. <clears throat> 자, 그러면 자, 에프엑스가 삼 차 다항식이라는 걸 확인을 했고, 자, 여기 이제 대입할 수 있는 값을 먼저 볼게요. 자, 여기다 지금 이제 뭐 영을 넣거나 마이너스 칠을 넣거나 뭐 마이너스를 넣거나 아, 대입을 해보겠습니다. x에 일단 영을 먼저 대입을 할게요. 그러면 칠 에프 영은 영이 되니까, 아, 에프 영은 영이다. 영을 인수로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. 그 다음에 x에 마이너스를 대입해보면, 자, 요거 마이너스를 대입해보면 육 에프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팔 <clears throat> 에프 영이 되는데 에프 영이 영이에요. 그럼 얘도 영이 돼야 됩니다. 에프 마이너스 이도 <clears throat> 영이죠.
자, 이런 식으로 이제 쭉쭉 대입을 해보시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이제 지금 자, 이거 요걸 이용해서 x라는 인수가 있고 요걸 이용해서 x 플러스 이라는 인수가 있다라는 것까지 확인을 했습니다. 자, 그리고 <clears throat> 마이너스 이가 되려면 어, 마이너스 일 아까 넣어봤잖아요. 마이너스 일 넣어봤고 어, 마이너스 삼을 넣어볼게요. 그러면 요게 마이너스 이가 만들어지니까 그러면 사 x에 마이너스 삼을 넣으면 사 f 마이너스 육은 마이너스 삼을 넣으면 마이너스 이십사 f 마이너스 이가 되는데 이게 영이잖아요. 그럼 얘도 영 돼야 돼요. 아, f 마이너스 육도 영이구나. 그러면 x 플러스 육을 인수로 가지고 있다는 얘기죠. 그럼 이제 인수 세 개를 확인을 했, 했습니다. 그리고 최고차항 계수는 일이라 그랬으니까 아, 식을 에프엑스식을 이렇게 만들 수 있죠. x라는 인수가 있고 x 플러스 이라는 인수가 있고 x 플러스 육이라는 인수가 있다는 거예요. 자, 그럼 얘를 x 플러스 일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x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오가 되네요. 따라서 마이너스 오가 최종적인 나머지가 됩니다.